아따, 하늘이 비온 뒤라 그런지 엄청 예쁘네요. 오늘 중복이라서 친구하고 닭 한 마리 삶아가지고 에어컨 빵빵 틀어놓고 소주 한잔 할랍니다. 아, 밖에 날씨가 너무 덥네요. 삼내, 삼내에 가면 그 닭을 살아있는 것을 바로 그 자리에서 어, 장닭을 사러 가는데 거기에서 판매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사다가 음, 맛있게 한번 먹어보려고 열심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참 아름, 아름다운 그 하늘의 솜사탕이 여기저기 이렇게 분포되어 있어 가지고 너무 보기가 좋네요. 제가 혼자 보기 아까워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담아 드리려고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참 아름답네요. 아, 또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풍경들이 많이 발생이 됩니다. 여기가 삼내 시장 안에 시장통인데요. 여기는 삼내장에는 어, 삼 일날, 팔 일날 어, 이제 오 일장이에요. 오늘은 장이 아, 아닌, 장날이 아닌 관계로 이렇게 주변에 이제 상가들이 전부 다 조용합니다. 이 작전머리에 다 왔기 때문에 어, 조금 이따 또 보여드릴게요. 어, 이 녀석들. 얘들도 더워가지고. 어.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장닭 있어요?
예.
장닭 한 마리만 잡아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 좋다.
우리 실용게 또 우리 실용이 당장 만 구천 원 갔어요.
예?
실용이 당당히 만 구천 원이요.
아유, 얼마를 받든 나는 긁어 갖고는 중요치 않아. 여기에 닭이, 닭이 맛있어서 오는 거지 나는 얼마나 만에 그것을 중요치 않아요.
만나고 크고 싸고.
예, 맛있어요. 어따, 이 새끼들 실직하네.
아, 몇 마리 사지 한 마리 갖고.
친구하고 세 명이서 먹는데 한 마리면 되지.
맞아.
다음에 또 필요하면 또 오니까 아드님한테도 와서 사갔어요, 지난번에.
그러게 아들한테 사지 있잖아.
그러니까 아이, 좋아하네. <laughs> 물을 뿌려주니까 다 엄청 좋아해, 쟤들. 얼마나 시원할 거요. 사람이나 똑같지 뭐 애들이. 예, 수고하세요. 예, 예. 여러분들 닭은 한 마리 샀고요. 음, 이제 그 집으로 열심히 달려갈 가볼 겁니다. 가면서 어, 이렇게 보기 좋은 이 하늘에 흰 구름을 좀 촬영을 좀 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이게 중간중간 촬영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가고 있는 이 우측편에 이렇게 하우스는 여기가 포도, 아니, 아니 포도라네. 그 딸기, 겨울철에 딸기가 아주 유명한 곳이에요. 이 딸기 축제도 하는 곳입니다. 연예인들도 많이 와서 초대돼 가지고 이렇게 연예인들도 와가지고 노래도 부르고, 우리 여기 완주 군민들도 이렇게 여기서 장기자랑도 하시고 그러는 곳이거든요. 네, 여기서부터는 이게 만경강 중류 정도 되는데요. 여기 이제 하천 제방, 제방길. 여기서부터는 제방길입니다. 제방길이고 이렇게 가로수가 아, 또 순식간에 컸어요. 이거 심은 지 사실 몇 년 되지 않았거든요. 근데 여기가 나무들이 성장하기 아주 굉장히 좋은 데인가 봐요. 여러분들 어때, 좀 운치가 좀 있습니까?
하늘을 보면은 꼭 가을인 듯하고 아직 장마가 끝났다고 말들을 안 하는데 그렇습니다. 아, 하늘 보면 참 깨끗하고 멀리 구름도 굉장히 멀리에 있습니다. 참 아름답네요. 그냥 에어컨 내끼지 말고 그냥 틀어, 이 사람아.
감기 먹는 거.
에휴, 그러, 그, 계속 틀고 있지 말고 그냥 한 번씩 저기, 어? 잠깐 틀었다가.
그 저거 안 껴도 감기 먹는 게. 잘라야 조금 빨리 익어.
응, 그러지. 빨리, 빨리도 있고, 푹 익고, 그러지. 장닭이라, 장닭이라 이것이 좀 버티게. 아따, 다리 봐라, 씨. 뭐 타조 다리요. 아, 못 오는 것이 없어. 야, 솥단지도 가득 찬다. 약초 들어가겠냐, 여기다?
그런 게 약초 넣으려고 이걸 잘리는 거야. 약초 안 들어가, 야는. 그지?
음, 그러지, 그러기는. 어, 또 뭐, 하나 차버렸네.
야를 하나 내놓을까?
다 차, 그냥 넣든가 알아서요.
어차피 끓여도,
끓였다가 좀 꺼져, 해도 된 게.
아니, 약초를 넣어야 되는데.
닭은 사다 줘가지고 지금 닭은 약초 넣고 삶는다고 지금 친구 준비하고요. 나는 지금 소주 사러 갑니다. 소주. 슈퍼에, 동네 슈퍼. 하나로마트나 이런 곳에 가면은 사실 술값이 좀 짜긴, 싸기는 싸요. 근데 요 지역 동네 또 선후배, 선후배 관계도 되고 그러긴 하지만 사실은 장사가 잘 안 되니까 제가 이런 어떻게 보면 골목 상권인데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좀 조금이라도 팔아주려고 가고 있습니다. 저기 마트 보이시죠? 여기 가서 살 겁니다. 형님은 식사하러 가셨어요?
아니요, 어디 좀 갔어요.
아, 더워.
음, 두 병. 아, 이거 딱 하나. 여섯 병이 들어있으니까 오늘 이놈으로 친구하고 같이 즐거운 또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얼마예요, 형수님?
구천육백 원.
어, 다 현금이 없는지. 죽늘근이야, 말하자면. 아, 환갑진갑 너무 쓰면은 죽늘근인 소리 듣지.
그렇죠.
지금 친구하고 <laughs> 지금 오늘 중복이잖아.
예.
닭 한 마리 사다가 맡겨놓고 약초랑 넣어갖고 삶, 삶으라고 하고 지금 술 사러 왔어.
음.
<laughs> 삼 몇 뿌리는요?
뭐, 이거 하나.
삼. 그거 하나?
약초가 많은디?
와, 씨, 이렇게 영지 이거에 차가버섯도 있던데? 와, 제대로 몸보신 한번 하겠구만. 하여튼간에 친구 잘 먹고 우리 건강하게 또 건강하게 티각태각 하면서 살자고. 이 꺼먹동아 욕쟁이야.
한국같이.
아이고, 맛있게 생겼다. 토종닭이라 닭이 무지하게 큽니다. 근데 이놈이 반전이라고? <laughs> 뭐요? 어, 그런 것 같아. 아, 이 와사비 커트 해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